할렐루야. 오늘 수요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주님의 제자교회 모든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EM 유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고세진 전도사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지친 몸과 영이 회복되고 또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제자의 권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제목을 이렇게 지었더니 제 남편인 유근호 목사님이 저를 보고서 이거 제목이 잘못된 거 아니야? 예수님의 권위가 아니라 제자의 권위야? 이렇게 묻는 겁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도 권위는 예수님께 더 어울리는 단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원래는 예수님의 권위가 맞습니다. 그런데 왜 제자의 권위인가? 저는 오늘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권위가 무엇이며 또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나다니면서 땅이나 회사나 건물에서 이런 경고 문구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시겠어요? 네. 이런 경고 문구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이 문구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이 경계선 안쪽으로는 허락받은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는 의미죠. 권한을 가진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권위, 권세라고 나오는 이 단어는 영어로 authority입니다. 사전에서는 이 authority를 명령이나 결정을 내리고 복종을 강요할 수 있는 권한이나 권리라고 합니다. 다시 저 경고문구로 돌아가서 이 경계선 안쪽으로는 권한이 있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러면은 그 권한은 누가 주는 걸까요? 누가 권한을 가졌는지가 아니라 그 권한을 줄지 말지를 누가 결정하냐는 말입니다. 그것은 이 땅, 회사 혹은 건물의 주인 혹은 그 주인에게 권위를 부여받은 관리자입니다. 주인이나 관리자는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당연하거니와 이 경계선 안으로, 문 안으로 누가 들어갈 수 있는지 결정할 권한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관리자는 주인의 결정에 따르게 되어 있죠. 우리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이런 관점을 가지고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몇몇의 제자를 부르신 후에 가버나움의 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때는 예수님의 사역의 아주 극초반이라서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 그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시고는 그곳에 있는 귀신 들린 사람을 내어 쫓으신 사건이 있습니다.
아직 예수님이 누구신지 사람들이 잘 모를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가복음 1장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다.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네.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다고 합니다. 자격이 있는 사람 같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곳에서 또 귀신을 내어 쫓기까지 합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것을 본 사람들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1장 27절입니다. 이것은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이 나사렛에서 온 청년이 말씀을 전하고 귀신에게 명령하여서 내어 쫓으니까 그것을 보는 것도 하수상한데 예수님으로부터 알지 못하는 어떤 권위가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권위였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권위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사역을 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명령하거나 결정이나 복종을 내릴 수 있는 주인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이 어디에 있는지 또 천국에 누가 들어갈 수 있는지 다 아시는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이 하나님 나라의 권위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천국에는 오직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천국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가지신 권위, 그 권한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권위였습니다. 하늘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면 그 죄가 용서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받았다라고 말씀하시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며 구원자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악한 영을 내쫓는 권위였습니다. 악한 영, 귀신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이 떠나가라고 하면 떠나갔습니다. 악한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의 권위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근처에도 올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 내쫓김을 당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악한 영을 내쫓는 권위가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지신 두 가지 권위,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권위, 하나는 악한 영을 내쫓는 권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사역을 하는 동안 이 권위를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감춰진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여시고 내가 이 나라의 주인이니까 이제부터 내가 허락하는 사람은 모두 이곳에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격이 없는 악한 영들은 모두 떠나가게 하심으로 아픔과 슬픔과 고통이 없고 기쁨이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토록 놀라운 권위를 혼자만 가지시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마가복음 6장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네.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권능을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받은 권능, 그 권위를 가지고 마을마다 다니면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제자들의 첫 번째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2절, 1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사람들을 회개시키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 병을 고치는 일들이 제자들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분이 가지신 권위를 주셨고 또 제자들은 그 권위를 가지고 사역했을 때 예수님이 하셨던 것과 동일한 그런 열매를 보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후에는 성령을 보내셔서 예수님을 믿고 제자가 되는 모든 이들에게 이 권위를 받게 하셨습니다. 대위임령이라고도 불리는 마태복음 28장 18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무엇을 받습니까? 권능을 받고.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신 그 권위로 우리가 전도하면 하늘의 문이 열리고, 우리가 손을 대고 기도하면 병이 낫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어쫓으면 귀신들이 떠나가게 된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제자의 권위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저 예수님 믿어서 이 땅에서 복받고 잘 되는 것에만 마음 두는 것이 아니라 이 권위를 가지고 세상에서 전도하고 병을 고치고 귀신들이 두려워 떠나가는 역사를 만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가진 이 권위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마가복음 6장에는 제자들이 권능을 받고 사역한 후에 바로 이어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건, 오병이어의 사건이 나옵니다. 제자들은 며칠 동안 마을을 다니면서 사역을 모두 마치고 와서 매우 고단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수고한 제자들을 한적한 곳으로 보내어서 쉬게 하십니다. 30절부터 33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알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가더라. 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역을 마친 제자들은 음식을 먹을 겨를도 없었습니다. 매우 피곤하고 또 배가 고픈데 예수님과 제자들에 대한 소문이 사방으로 퍼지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이 배를 타고서 어디로 가시는데 거기 도착도 하기 전에 이미 구름대처럼 모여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시간이 지나서 곧 해가 저물어가는데 다들 음식도 못 먹고 말씀을 듣고 있으니까 제자들이 조심스럽게 예수님께 다가가 묻습니다. 35절, 36절입니다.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쭉 읽다 보면요, 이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역을 다니면서 끼니를 잘 못 챙겼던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안식일에 밀밭에서 이삭을 뜯어먹다가 사람들에게 걸려서 질타를 받았겠습니까? 사람들에게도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은 너무 놀라웠지만 현실에 당면한 문제들을 모두 해결해 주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예수님이 가지신 권위와는 또 다른 문제처럼 보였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수고하고 애쓰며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은 믿음이고 삶은 삶인 것이죠. 영적인 축복과 먹고 사는 문제는 조금은 다른 문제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예수님께만 집중하며 사는 것이 힘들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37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아니 지금 제자들은 자기들도 배고파 죽을 지경인데 본인들 먹을 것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너무 황당하게도 여기에 모인 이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보았습니다. 37절입니다. 예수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먹이려면은 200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그만큼의 떡을 사오라는 건가요? 200데나리온이면요, 지금 시세로 대략 2만 불 정도 되는 돈입니다. 제자들은 순간 머릿속으로 이 돈을 어디서 마련하고 또 그 떡을 어디서 다 가져오지? 계산하느라 죽을 맛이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막 예수님의 권위를 가지고 성공적으로 사역을 마친 직후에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과 영적인 만족감이 차오르고 있었는데 그들의 영적 만족감과는 상관없이 찾아오는 육신의 문제들, 배고픔의 문제들, 먹고 사는 문제 앞에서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는지 알아봐라.
제자들이 나가서 수소문하니까 작은 어린아이의 도시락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뭐가 들어있었죠? 떡이 5개, 물고기가 2마리가 있었습니다. 그 작은 도시락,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눠주게 하시니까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가 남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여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제자들의 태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고 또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 사람들이 배가 고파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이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시니까 예수님, 그러면은 200데나리온이 필요한데 우리가 그 떡을 사올까요? 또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진 것을 찾아보라고 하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도시락을 예수님 앞에 가져옵니다. 왜 이렇게 제자들이 묻고 또 묻습니까? 제자들은 앞선 사역을 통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그 권위는 그들 스스로의 능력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나왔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였기 때문에 그 권위를 받았음도 알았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의 권위가 예수님과 같지 않으며 예수님의 그 권위 아래에 있음을 잘 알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제자들은 자신들이 할 수 없는 일은 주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만 어떤 방식으로 일하시는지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께 계속 질문했고 또 문제를 가지고 찾아갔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묻고 또 순종했을 때 예수님은 사람들의 육적인 필요마저도 그분의 놀라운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해결하셨습니다. 저에게도 이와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가 선교지에 간 지 한 6개월 정도가 지났을 때입니다. 그 당시 저희는 정말 작은 후원으로 겨우겨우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후원자였던 한 집사님으로부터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더 이상 후원을 할 수 없게 됐다는 그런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연락을 받을 때 저희 부부 수중에 남은 돈은 10,000원이었고요. 그 돈으로 시장을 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통장에 더 이상 돈도 없고 이 양반이 먼 아프리카에서 당시에 언어도 잘 되지 않는 그 땅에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너무나 막막했습니다. 그렇게 매일 밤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매일 하나님께 묻고 또 물었습니다. 주님, 저희를 보내셨으니까 방법을 알려주세요. 저희는 아이들 학교도 보내지 못하고 있고 이제 먹을 것도 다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십시오. 주님 알려주십시오. 매일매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달부터 매달 갑작스러운 연락들을 받게 됐는데요. 첫 달은 저희 학교 동기로부터 자신이 부목사로 있다가 퇴직을 하면서 퇴직금을 조금 받게 됐는데 하나님이 그 퇴직금을 너희에게 보내라는 마음을 주셨다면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 동기랑은요 거의 5년 만에 연락이었는데 그렇게 5년 만에 연락에 대해서 계좌번호만 물어보더니 그냥 후원금을 딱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돈이 얼마였게요? 그 전에 후원이 끊긴 딱 그 금액과 동일한 금액이었습니다. 그 다음 달은 다른 선교사님의 자녀가 뜻하지 않게 돈이 생겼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게 보내라고 하셨다면서 또 후원을 보냈습니다. 그 자매의 부모님도 선교사였는데 형편이 별로 좋지 않은 분이셨어요. 그런데 그 자매가 자신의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게 보내라고 했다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에게 보냈습니다. 그 다음 달에는 또 다른 선교사님으로부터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매달 딱 한 명씩, 많지도 않아요. 매달 매달 한 명씩 사람들에게 연락이 와서 우리를 먹이시는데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게 우연의 결과였을까요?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주님이 우리를 친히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비단 우리가 선교사였기 때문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순간순간에 주님의 역사와 일하심을 분명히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신 권위가 육적인 필요를 포함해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발휘될 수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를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으로 나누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묻고 또 묻는 것입니다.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는 일에도 해결하기 어려운 일들도 주님께 가지고 나가서 묻고 또 물어보십시오. 그럴 때에 주님이 친히 알려주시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를 통해 이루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눈여겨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가져온 도시락입니다. 이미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성인 남자만 5,000명이라고 하는데 어린아이가 먹는 도시락으로 몇 명이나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도시락을 가지고 일하셨습니다. 그 도시락에 만족하셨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예수님의 의도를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했으니까 그 말씀에 순종한다고 지금부터 200데나리온을 벌기 위해 일을 하겠다고 한다든지 도시락을 5,000개를 준비하기 위해 애를 쓴다든지 하는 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내 능력 밖의 일에 순종하다 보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처럼 오해가 됩니다.
예수님을 결코 우리에게 200데나리온이나 5,000개의 도시락을 요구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가진 작은 것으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아무리 하찮고 보잘것없어도 주님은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 나는 돈이 없어요. 건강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핑계를 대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부담스러워합니다. 나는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주님이 나에게 너무 큰 일을 맡기시면 어떻게 감당하나 불안해합니다. 매년 연말이면 교회에서 새로운 리더들을 세우는데요. 그때마다 교역자들이 얼마나 많은 거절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거절하는 이유는 거의 비슷합니다. 저는 이거 못해요. 건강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일을 가까이 보려면 나의 작은 것을 주님께 드리면 됩니다. 내가 가진 것이 없으면 하나님은 당신이 가지신 것들로 일하십니다. 그분은 온 천하를 지으신 분이시며 때에 따라 우리에게 햇빛과 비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저 우리가 할 일은 주님께 묻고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에 순종하고 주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일들을 맡기실 때 감사하고 순종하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 일들 속에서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을 베푸실 줄 믿습니다. 네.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신 일들을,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그 하셨던 놀라운 일들을 이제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주님은 그 일들을 우리를 통해 하기 원하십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제자의 권위를 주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권위를 가지고 전도하고 병을 고치고 악한 영을 내어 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주신 그 권위로 전도하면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가 손을 대고 기도하면 병이 낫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어 쫓으면 귀신들이 떠나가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분의 영적인 권위가 우리의 육신의 문제도 해결해 주실 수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주님께 묻고 또 묻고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문제 앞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 앞에 나가서 묻고 또 순종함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